시노펙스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드리는 주식훈련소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해당 종목의 차트를 보게 되면 최근 위와 같은 상승으로 8270원이라는 고가를 달성한 이후 현재 위와 같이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정이 거의 두 달 이상 지속되다 보니 많은 주주분들께서 지쳐하시면서 그럼 도대체 언제 시노펙스의 주가가 다시 상승할 수 있을까? 이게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 시노펙스의 주가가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와 이에 맞는 대응 전략, 즉 목표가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보겠습니다. 저희가 차트에서 가장 먼저 봐야 될 캔들은 바로 금일의 캔들입니다. 왜냐? 금일의 캔들의 거래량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최근 위와 같이 횡보했을 때의 거래량에 비해서 굉장히 증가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현재 이와 같이 두 달간의 횡보를 통하여 세력들이 거의 매집이 끝났구나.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이런 매집이 끝나서 상승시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금일의 캔들을 5분봉 차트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트는 시노펙스의 바로 오늘 날짜인 9월 1일의 5분봉 차트입니다. 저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바로 위와 같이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횡보하는 과정에 있어서 바로 이 라인인 6,580원이라는 가격을 지지해주고 있구나. 이런 가격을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노펙스의 주가는 앞으로 상승을 위해 힘을 모으며 최근에 이러한 아래에서의 물량을 소화시키구나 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일봉 차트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6,580원이라는 가격을 지지해줌으로써 현재 계속해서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이 이평선의 모양입니다. 현재 이평선의 모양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평선이 점차적으로 한 곳으로 수렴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이 수렴입니다. 왜 우리가 수렴에 집중을 해야 하냐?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텐데 이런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에 과거 차트를 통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차트를 보시게 되면 위와 같이 주가가 횡보할 때 이평선의 모양이 어떻습니까? 이평선이 한 라인으로 거의 수렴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위와 같이 이평선의 격도가 증가하면서 이평선이 확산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어떤 과정이 있습니까? 바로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 주가가 아주 가파르게 상승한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평선의 모양이 수렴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평선의 모양은 어떻게 된다? 확산되면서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 주가가 매우 가파르게 상승하는 것을 이평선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위와 같이 횡보하는 과정에 있어서 아까의 5분봉 차트와 매우 일치하는 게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이 6,580원이라는 가격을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께서 이날 이탈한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실 텐데 이날 바로 다음날 오늘의 주가가 이러한 지지선을 다시 복귀하기 때문에 이것은 주식의 33 법칙에 의하여 이탈한 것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와 같이 주가가 횡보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러한 지지선인 6,580원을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아, 현재 세력들이 이러한 부분에서 물량을 쌓아가고 있구나. 만약 지지선이 이탈되었다면 이러한 과정에서 물량을 쌓아가는 것이 아닌 앞으로 주가가 하락할 확률이 더 크지만 이러한 지선을 계속해서 지지해주며 주가가 횡보했기 때문에 상승을 위해서 힘을 모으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거의 두 달여간 기다려 오셨기 때문에 이러한 두 달여간의 기다림의 끝이 거의 다 나온다, 거의 다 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뭐다? 아, 현재 시노펙스의 이러한 횡보 과정에서 물량과 상승 시에 이러한 물량을 소화시키고 있고 힘을 모으고 있구나. 그리고 이러한 힘의 끝이 거의 다 왔구나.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는 어떻게 된다? 위와 같이 아주 가파르게 상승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봐야 될 것은 최근 위와 같은 상승의 거래량입니다. 왜 이 거래량에 집중을 해야 되냐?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주식에 있어서 주가는 속일 수 있더라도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 없다는 말을 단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왜 이러한 거래량을 속일 수 없느냐? 그것은 바로 이러한 거래량은 주식에 있어서 신뢰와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위와 같이 상승 시에 많은 거래량이 동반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다? 아, 최근에 나온 상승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올린 가짜 상승이 아니구나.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앞으로 하락할 확률보다 상승할 확률이 더 크다는 것을 보여주고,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크게 두 가지가 더 있는데, 먼저 현재 시노펙스 수급에 있어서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강하다. 즉 강력한 매도세가 붙었다. 뿐만 아니라 실제로 시노펙스의 시장에 있어서 돈이 들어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위와 같이 시장에 진짜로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세력들은 앞으로의 수익을 위해서 단 한 번에 더 주가를 아주 가파르게 상승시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의 시노펙스 주가는 어떻게 된다? 위와 같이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최근에 상승 시의 거래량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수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을 살펴보게 되면 금일 같은 경우 외국인이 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 이유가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을까?
금일 같은 경우 이러한 투자자들의 비율을 봤을 때 외국인은 코스피, 코스닥, 선물 어떤 곳에 관계없이 매도하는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금일 위와 같은 매도하는 모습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러한 수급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위와 같이 외국인이 매도할 때는 이러한 물량을 개인이 받아주고 개인이 매도할 때는 이러한 물량을 외국인이 받아준다는 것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왜냐? 위와 같이 어느 한쪽으로 주식의 물량이 쏠려 있으면 이것을 매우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 이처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아, 현재 시노펙스의 주식의 물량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고 매우 균형을 이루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시노펙스의 수급은 어떻다? 매우 긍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와 같이 수급이 긍정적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 상승에 있어서 수급이 매우 좋은 채로 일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급을 통해서도 시노펙스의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된다? 위와 같이 우상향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는 꼭 집중해서 영상을 보셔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제가 시노펙스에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목표가를 말씀드리기 전에 왜 매수가가 주식에 있어서 더 중요한지, 그리고 이러한 매수가와 목표가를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잡아드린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는 절대로 졸지 마시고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식에 있어서 목표가도 중요하지만 저는 매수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더 저렴하게 매수해야 수익을 더 많이 챙겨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는 잘 아시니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삼성전자의 차트를 예시로 들고 왔습니다. 해당 차트에서도 마찬가지로 캔들 아래 이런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텐데 이게 바로 제가 설정한 매수 타점입니다. 다른 말로 세력들의 매집 신호라고도 하며 이러한 신호는 단순한 표시가 아니라 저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적 지표, 수급 패턴, 체결 강도 등을 분석하여 만들었으며 가장 확실한 매수 타점만 자동으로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중요한 건 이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하면 당일에서 최대 5일 안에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처럼 차트에 빨간 화살표가 뜬 날, 즉 매수 신호가 뜬 날 매수해서 3%, 이날도 4%, 이날도 4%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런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상승하고 위에 보이는 검정선, 즉 세력들의 목표가인데 주가가 이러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를 이용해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의 매수가와 목표가를 설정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도 적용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시노펙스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차트 내에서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빨간 화살표, 즉 매수 신호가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런 매수 신호가 뜨고 상승, 뜨고 상승, 뜨고 상승하고 있으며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하는 순간 하락, 터치하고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가 만든 이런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는 어떠한 종목, 즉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것이 아니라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특정 구간에서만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왜냐? 제가 거래량, 체결 강도, 수급 패턴을 종합해서 만든 신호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가, 목표가, 즉 타점을 문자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저희 채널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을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여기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010-8187-8354, 이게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또 그대로 공유를 좀 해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바라보는 시노펙스의 매수가는 6,580원 부근입니다. 위와 같이 매수가를 설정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린 6,580원이 이 라인인데 어떻습니까? 최근 위와 같이 횡보할 때요. 과거 상승 전에 횡보할 때 굉장히 많은 저항과 지지를 받은 자리이고, 제가 아까 오늘의 오봉 차트를 통해 설명드렸을 때 바로 이 6,580원이라는 가격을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노펙스의 눌림목의 바닥, 즉 지지선이 6,580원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6,580원을 매수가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럼 제가 바라보는 시노펙스의 매수가는 바로 12,800원입니다. 왜 12,800원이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과거 차트를 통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차트를 보면 이 12,800원 부분이 바로 이 라인인데 어떻습니까? 위와 같이 계속해서 주가가 저항을 맞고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뭐냐? 현재 이 부분에 굉장히 강력한 저항이 있구나. 그리고 이 가격이 바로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현재 더욱더 강력한 저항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노펙스의 주가가 상승 추세에 힘입어 주가가 상승하도록 제가 말씀드린 바로 이 12,800원 부근에서 굉장히 강력한 저항을 맞고 한 번 더 주가가 횡보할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위와 같이 매수가를 12,800원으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에서 목표가까지 주가가 이처럼 수직으로 상승하는 게 여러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겠지만 절대로 주가는 이처럼 수직으로 상승하지 않고 이렇게 해당 차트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계단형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과정에 있어서 저희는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에서 목표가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닌 최저점 매수를 진행하고 이러한 변곡점인 추세가 바뀌는 부분에서 매도하고 다시 눌림목의 바닥이 확인됐을 때 매수하고 매도, 이렇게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증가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수익을 내고 싶은데 직장생활이 바빠서 하루 종일 차트를 보실 수 없는 분, 그리고 수익을 내고 싶지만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하는지 타이밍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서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타점을 공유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먼저 저희 채널의 구독 버튼과 제 영상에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 위에 보이시는 010-8187-8354가 바로 제 전화번호인데, 먼저 제 번호를 저장해 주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왜 가장 먼저 제 번호를 저장하라고 말씀드리냐면, 제가 이러한 타점이 왔을 때 문자를 통해 공유드렸는데 제 번호를 저장하지 않으셔서 스팸인 줄 알고 차단하여 이러한 공유를 못 받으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뭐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187-8354를 저장해 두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그럼 제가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만 시노펙스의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이 왔을 때 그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타점을 공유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시고 이러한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현재 분석 중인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하루에 적게는 1개, 많게는 3개까지 꾸준하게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단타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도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단이라고 문자 남기시고 이러한 단타 종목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유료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텐데, 이것은 유료로 아닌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에서 말씀드리면, 현재 시노펙스의 차트를 봤을 때 현재 세력들이 거의 매집이 끝나고 바로 금일같이 많은 거래량을 동반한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거래량이 점차적으로 증가하면서 주가가 우상향한다는 신호를 볼 수 있다.
다음으로 금일의 분봉 차트를 봤을 때 주가가 위에 보시는 6,580원이라는 지지선을 계속해서 지지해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금일 지지하는 모습을 통해 아, 현재 지지선이 바뀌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러한 지지선이 단 한 번도 뚫리지 않았기 때문에 아, 현재 상승을 위해서 힘을 모으며 최근 상승 시에 물량을 소화시키고 있고 이러한 과정이 거의 다 끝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현재 이평선의 모양을 봤을 때 수렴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평선이 수렴해서 확산으로 변경되면서 이러한 과정에서 주가가 상승한다는 것을 과거 차트를 통해 설명드렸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이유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다? 시노펙스의 주가는 앞으로 위와 같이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 그 이벤트가 바로 뭐냐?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중에서 골칫거리인 종목, 그리고 이 종목 영상으로 보고 싶습니다 하는 종목들이 있으시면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하여 추후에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태까지 주식훈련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